네, 비트맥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비트맥스가 칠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하락했죠. 사천사백 원까지 거의 반토막 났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뭐냐면 종목이 어찌됐든 칠천사백 원까지 뭐 하루 만에 올라간 건 아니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긴 시간 이렇게 횡보하고 나서 주가가 칠천사백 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목표가를 뭐 만 원까지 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네, 한 이 퍼센트에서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 의견은 이제 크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온다 라는 사람이 있고, 아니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같이 한번 좀 체크해 보죠. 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트맥스가 뭐 하는 회사고 왜 올라갔냐, 이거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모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단 뭐 에이알, 브이알 관련된 회사고요. 네, 브이알은 우리가 많이 보는 이제 비디오 이 안경 같은 거 쓰는 거고, 에이알은 이제 증강현실이라고 해서 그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에서 보면은 톰 크루즈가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해서 뭐 이렇게 터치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에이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을 얘네들 뭐 이백오십 개 이상 가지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주가가 올랐다, 뭐 이슈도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이 얘기까지 <laughs> 들으면은 이 혹시 지금 이거, 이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개잡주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일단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뭐 많은 비중은 아니지만 케이비 자산운용, 그 다음에 삼성 자산운용, 그 다음에 트러스트 자산운용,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소규모로 네, 현재 이 종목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 종목이 막 완전 잡주는 아니다. 예, 소형주는 맞지만 잡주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이게 잡주는 이, 이게 없습니다. 이게 없습니다. 운용사별 보유 현황 자체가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근데 지금 추세가 여기에서 이제 완전히 끝났냐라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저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예, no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 이게 이제 비트맥스 연봉입니다. 연봉인데 이게 이십일 년도에 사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에요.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여기까지 올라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얘가 뭐 추세가 지금 뭐 사천이백오십일 퍼센트 상승하기는 했지만, 사실 욕심을 낸다라고 하면은 뭐 만 원까지 온다고 해도 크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문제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네. 물론 뭐 재료나 모멘텀이 약하기는 하는데 이게 그 증강현실 에이알 관련해 가지고 이건 이제 제가 이 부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알 관련해서. 이게 지금 미래 먹거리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처럼 아시겠지만 미래 먹거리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 이제 기술적으로 먼저 풀어보죠. 어, 주가가 최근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죠. 여기까지 내려오고 횡보했다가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이 자리 포지션 유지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시는 게 좋냐면 지금 자리에서 밑줄을 하나 이렇게 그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자리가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지지다, 받는 자리가 맞는가를 여러분들이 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지지가 나오는 데가 있냐, 그러니까 전고점이 있냐. 지금은 이제 떨어지니까 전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전저점이 있냐, 그러니까 여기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기준이 있냐. 있나요? 현재는 없죠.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가 현재는 없다. 그렇죠? 지금 자리에서 기준이라고 할 자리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아직 기준이라고 할 자리는 없는 거고요. 무슨 말이냐면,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얘의 전고점은 사실 여기였습니다. 그죠? 이게 이제 기준봉이니까요. 거래량하고 동반이 돼서. 근데 여기를 돌파를 못했죠. 돌파를 못했습니다. 돌파를 못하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기준이 될 수 있는 자리는 여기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기존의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 어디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았는지, 즉 여기 이 시점까지는 지지와 저항을 삼십이 평에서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삼십이 평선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한번 보시고 후반부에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네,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어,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백 퍼센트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어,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구십구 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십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이십 년 삼월 일일 날 만 팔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공칠 년 시월 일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십구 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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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어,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어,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어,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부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아까 제가 기준선이 없었다라고 설명했는데 정정하겠습니다. 여기에 기준선은 지금 현재 여기가 되는 거죠. 이 장대 양봉 하단을 정확하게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어떻게? 무조건 나옵니다. 이 자리는 나오는 자리예요. 무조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해서 얘가 여기까지 올라간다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심리적으로 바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를 이쪽으로 옮겨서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찍고 내려오면 기술적으로 이렇게 V자 패턴을 만든 다음에 떨어져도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아셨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뭐 이제 두 가지 부류로 나눠지실 텐데 한 분, 한 부류는 지금 자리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이고 다른 한 분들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겠느냐라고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삼천이백 원까지 내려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 현재 자리에서 이 삼천이백 원까지 내려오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이유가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입니다만은 보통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 자리에서 여러 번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받은 상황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리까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게 앞전 고점에서 어, 표현이 되지 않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기준봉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가장 큰 폭의 상승을 했던 부분까지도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예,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몇 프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어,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월봉상 보면은 지금 이 음봉이 지금 자리에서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사천이백 원을 찍어주기는 했습니다. 사천이백 원을 찍어주긴 했는데 여기 삼천팔백 원 정도 밑줄을 한번 보면은 이 자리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제 생각은 네, 여기까지 찍어주고 기술적 반등이 아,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면 어, 지금 자리가 월봉상으로 모든 종목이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그러한 패턴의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보통 전고점 아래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게 보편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자면 지금 이 종목으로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와 같은 상황이랑 똑같은 거죠. 네, 여기 한번 보시죠.
보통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도 이런 식으로 합을 맞춥니다. 이게 고점과 저점이 이렇게 일치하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짝 맞추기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짝 맞추기 합이 이루어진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대응하시는 분들 대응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포인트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종목명은 비트맥스고요. 매수가는 삼천팔백 원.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릴게요. 여기 보이, 보이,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삼천팔백 원이니까 이 자리를 지켜주는지 한번 확인하고, 네. 그다음 목표가는 육천오백 원이니까 이 정도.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하면서 여기까지는 찍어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뭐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혼자 매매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거나, 예, 혹시라도 내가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라고 하면은, 네, 위에 있는 연락처, 위에 있는 연락처로 네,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아까처럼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종목에 대해서 예, 진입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네, 같이 매매를 좀 추종해서 따라가고 싶다, 아니면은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네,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